와, 진짜 한적한 데 있네. 자, 도착을 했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. 저는, 어, 지금 여기 충남 당진에 있는 개미 골프 클럽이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요. 여기는 제일 긴 거리가 백삼십오 미터 정도, 그리고 백이십오 미터 이렇게 한 두 군데가 있고요. 여성분들은 유틸이나 롱아이언 그리고 뭐 우드 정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남자분들은 피칭 정도, 이 정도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파쓰리장인데요. 오늘은 이곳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그럼 같이 가보실게요. 이용 요금은, 어, 평일은 일 인 플레이도 가능하고요. 어, 요금은 이만 원입니다. 그리고 주말 공휴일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. 일 인은 입장 불가고 이 인부터 가능해요. 그리고 두 바퀴는 평일은 삼만 원, 그리고 주말 공휴일은 사만 원이네요. 그리고 여기는 파쓰리랑 인도어 사용이랑 그리고 스크린까지 이용하는 이런 쿠폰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평일은 사만 원, 주말 공휴일은 오만 원에 이 모든 걸 다 이용할 수 있네요. 헉, 너무 좋다. 자, 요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출발해 볼게요. 클럽하우스에서 표를 사서 나오시면 이렇게 왼쪽으로 나오시면 계단이 있다고 하셨거든요. 진짜 계단이 있네요. 그래서 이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바로 일 번 홀이 시작이 됩니다. 홀은 이 앞에 이렇게 그린이 그냥 있네요. 어, 살짝 오르막이에요. 거의 평지성입니다. 여기 표시되어 있는 비씨에프가 그 그린의 핀 위치를 나타내는 거였어요. 지금은 중핀인 것 같네요. 음. 어.
그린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? 어, 일 번 그린은 핀 꽂혀있는 데 쪽에 undulation이 좀 있어요. 그리고 그린 상태는, 어, 그린 상태는 그래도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그린 상태 나쁘지 않아요. 일 번 홀 그린 뒤에 이렇게 벙커가 있었네요. 자, 이 번 홀은 어디지? 여긴가? 어, 여기가 이 번 홀이다. 자, 이 번 홀은 일 번 홀 바로 우측에 있고요. 이 번 홀은 중핀 기준 오십일 미터예요. 자, 홀은 이렇게 바로 앞으로 또 있습니다. 어? 어, 이거 맞겠지? 어, 이거. 이렇게 일 번 그린과 벙커랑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번 그린. 어, 페어웨이 잔디 상태는 사실 좀 잔디가 좀 긴 감은 있어요. 근데 뭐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어제 조금 땅이 젖어 있기도 하고, 여기는 이렇게 가는 길을 고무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. 이 번 그린은 비교적 평평한데 그린 앞쪽으로 이렇게 약간 언덕이 있어서 거리가 짧거나 그러면 어프로치 하기가 좀 나쁘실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삼 번 홀은 해저드를 지나서 여긴 것 같은데? 아, 맞다. 자, 삼 번 홀은 중핀이 육십칠 미터인데 티박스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저쪽 언덕으로 치는 건가? 저긴가?
<laughs> 어디로 치는 거지? 저긴가? 그래서 티박스 방향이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이 번 그린이 이쪽이거든요. 이렇게 돼 있으니까 티박스 방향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 치는 게 맞겠죠? 이 언덕에 있는 여기가 그린인 것 같습니다. 여기도 근데 지금 그린이 있는데 여긴 뭐지? 아무튼 이쪽으로 육십, 중핀 기준 육십칠 미터 오르막 포함 거리인 것 같아요. 홀이 뭔가 약간 뭐가 이렇게 되게 복잡하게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정리가 되게 잘 돼 있네. 그래도 처음에 오시면 좀 헷갈릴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티박스 매트가 놓여져 있는 대로 치시면, 어, 헤맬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한 삼 번 홀 언덕에 이렇게 우측에 벙커가 있었어요. 언덕이라 보이지가 않았습니다. 중간중간 이렇게 난이도도 좀 꾸며놨네요. 어, 삼 번 홀 그린은, 어, undulation이 좀 있습니다. 경사가 좀 있고요. 아무래도 언덕 그 이 홀 자체가 좀 경사가 있어서 아래로 흘러요. 깃대 쪽으로 아래로 쭉 흘러요. 어머, 오. 어저께 비가 많이 와서 땅이 엄청 젖어 있어요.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날씨가 되게 좋다. 이쪽이 사 번 홀인가? 아, 맞다. 자, 사 번 홀이고요. 사 번 홀은 거리가 좀 있습니다. 어, 백핀까지는 백삼십팔 미터고요. 중핀까지는 백이십사 미터. 홀은 살짝 내리막이고요. 어, 우측은 그냥 산이라서 공이 너무 우측으로 가게 되면 볼을 못 찾을 것 같고요. 또 좌측은 흐르기 때문에, 어, 좌측도 좋지 않을 것 같아요. 경사가 군데군데 있어서 중간에 그린, 다른 홀 그린이 하나 있고 어, 그냥 핀을 바로 보시거나 그린이 좀 넓기 때문에 그린에 그냥 올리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살짝 우측을 보시거나 왼쪽이나 우측 좌우 다 좋지 않습니다. 잔디 상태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, 어, 매트도 깔끔하고 매트가 티 놓, 그 공 놓는 데 빼고는 밑에 발판이 약간 고무 같은 소재라고 해야 되나? 좀 딱딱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물렁거리지도 않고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전체적으로 보시면 골프장이, 파쓰리장이 되게 좀 아기자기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중간중간에 이런, 음, 경사들이, 어, 그라스 벙커 같은 역할을 하고 있네요. 어, 사 번 홀 그린도, 그린이 여기는 되게 좀 넓은 것 같아요. 홀에 비해서 그린이 좀 많이 넓습니다. 사 번 홀은 언덕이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, 어, 핀은 앞핀에 꼽혀 있는데 중간쯤에 이쯤 보시면 여기 언덕이 좀 있어서 경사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볼이 어디 떨어지느냐에 따라서도 타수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핀은 앞핀이라서 큰 거보다는 작은 게 더 좋을 것 같네요. 저는 너무 많이 짧았습니다. 자, 다음은 오 번 홀. 오 번 홀은 거리가 이렇습니다. 자, 티박스 매트 똑같고요. 옆에 이렇게 쉴 수 있는 식탁이 있네요. 그리고 홀은 바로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. 좀 좁고요. 근데 뭐 요 정도 거리는 좁아도 뭐 별로 이렇게 부담이 없죠. 저 뒤로 집이 보이는데 여기 골프장 사장님 집이신가? 되게 좋으시겠다. 매일 여기서 골프 치시고. <laughs> 아, 이쪽에 아, 너무 좋다. 이렇게 한산하니까.
어쩐지 여기는 조금 아이씨에서 빠져서 약간 골프장 오듯이, 왜 우리도 정규홀 골프장 가면 아이씨에서 좀 가까운 골프장이 좋잖아요. 근데 아이씨에서 좀 떨어진 골프장들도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여기도 어, 아이씨에서 분명 나왔는데 좀 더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골프장에 오는 느낌이었어요. 정규홀 가는 느낌? 근데 진짜 이렇게 오니까 주변 풍경이 되게 멀리 탁 트여서 되게 좋네요. 평일이라서 그런지 좀 여유롭기도 하고 좋습니다. 오 번 홀 그린도 undulation이 좀 있습니다. 그린이 굉장히 넓어요. undulation이 사방으로 있네요. 요새 아, 제가 저번에 그 창원에서 진동 시사이드라는 파쓰리장 갔었을 때 그때 제가 친한 동생이 있어서 친한 동생이 그쪽에서 스튜디오에서 레슨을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잠깐 어프로치에 대해서 레슨을 받고 왔는데 어, 제가 손목을 저는 안 쓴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손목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한대요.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고치고 있는데 아무래도 진짜 숏게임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<laughs> 오 번 홀을 마치면 이렇게 이 집 쪽으로 오셔서 길이 이렇게 나 있네요. 이 길을 따라 내려오셔야 돼요. 아, 근데 여기 좀 무섭다. <laughs> 왜, 왜 짖어? 깜짝이야. 아, 이제 롱홀이 나올 때가 됐는데? 아, 저기다. 이렇게 내려오셔서 우측으로 가시면 이제 이 개미 골프 연습장에서 가장 긴 홀인 한 백사십 미터 정도 되는 홀이 나옵니다. 바로 육 번 홀인데요. 그래도 나름 공간 활용을 좀 잘한 듯한 느낌이 들어요. 공간 활용을 좀 잘 하신 것 같아요. 자, 육 번 홀은 여기서 가장 긴 홀인, 어, 백사십삼, 그리고 백티, 아니, 그 백핀까지는 백사십삼 미터고요. 중핀은 백삼십일 미터, 그리고 앞핀은 백십구 미터입니다. 홀은 저 앞에 이렇게 보이시는, 어, 저 핀 같은데 이건 것 같습니다. 보이시나요?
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살짝 오르막이고요. 어, 매트를 이렇게 깔아놓으셔서 사실 이렇게 잔디 티샷은 원래도 안 되긴 하지만 도전을 해볼 수조차가 없네요. <laughs> 원래 이렇게 파쓰리장에 오면 좀 잔디에서 쳐보고 싶은 마음이 들기는 하는데, 근데 이렇게 매트를 깔아두셔서 그런지 깔끔해요. 디봇도 별로 없고, 원래 티박스 주변이 굉장히 지저분한 골프장들이 많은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우측은 경사가 있어서 공이 우측으로 가면 치기가 안 좋을 것 같습니다. 잔디 상태도 이 중간쯤 오면 매트가 안 깔려 있는 부분은 그래도 볼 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거의 대부분의 그린이 약간 undulation들이 다 있어요. 난이도를 다 주었네요. 제 생각에는 핀도 매번 바꾸시는 것 같아요. 그린 상태도 저는 이렇게 보실 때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잔디가 약간 죽은 것처럼 색이 변해있고 이렇게 보이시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네, 잔디 상태 나쁘지 않아요. 아, 육 번 홀은 경사가 더 있어요. <laughs> 이 단, 이 단 그린. 어, 오후 되니까, 점심 지나니까 사람들이 좀 보이네요. 날이 따뜻해지니까 사람들이 있습니다. 아, 칠 번 홀은 칠십팔 미터, 중핀 기준 칠십팔 미터고요. 홀은 이렇게 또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칠 번 홀은 굉장히 좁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우측은 다 해저드예요. 음, 칠 번 홀 그린은 비교적 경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칠 번 홀은, 어, undulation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.
다음은 팔 번 홀. 다시 아까 그 삼 번 홀 치고 올라갔던 계단을 다시 내려와서 보면 팔 번 홀이에요. 팔 번 홀은 중핀 기준 사십팔 미터네요. 백핀까지는 오십육입니다. 티박스는 이렇게 있고요. 여기가 칠 번 홀, 여기가 칠 번 홀 그린, 이렇게 내려오시면 여기 티박스가 있고 이렇게 저쪽 연습장 쪽으로 그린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 팔 번 홀은 티박스 에임 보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뒤에가 좁아서 이쪽 뒤가 또 미끄럽습니다. 뒤로 넘어지면 큰일 나요. 조심하세요. 이 앞에 이렇게 큰 해저드가 있어도 별로 이렇게 부담되는 해저드가 아니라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왜냐면, 어, 해저드가 그린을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. 확실히 근데 좀, 어, 태안 막 이쪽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오늘 좀 바람이 센 건지 바람이 좀 많이 불기는 해요. 어, 마찬가지로 팔 번 홀도 그린이 경사가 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, 어, 한 두 개 정도 홀 빼고는 그린이 거의 다 경사가 다 있네요. 마지막 홀은 어디지? 어? 아, 팔 홀인가 보다. 저는 나인 홀인 줄 알았는데, 어, 생각해보니까 맞아요. 제가 인터넷 찾아봤을 때 여기가 팔 홀이더라고요. 아직 뭐 나인 홀이 공사 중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어, 어쨌든 여기는 팔 홀이라는 점 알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여기는 돌아보니까 그래도 잔디 상태도 괜찮고 일단 그린도 괜찮아요. 그리고 코스도 나름 난이도 있게 좀 꾸며 놓으신 것 같고 좀 재밌게 질리지 않게 좀 꾸며 놓으셨고요. 충분히 어프로치 연습 많이 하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구태여 이렇게 수도권에서 멀리 이렇게 오신다기보다는 이 근처에 볼 일이 있으시다거나 뭐 태안이나 어디 놀러 오셨을 때 골프 생각이 난다고 하시면 이쪽에 한번 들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안녕.